최근도 아니고 한 일 년 전부터, 일, 일 년 아니면 이 년 전부터 썼던 제품 중에 어, 가장 잘 샀다고 생각한 제품 두 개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자, 하나는 어, 물방울 리프팅이라고 들어봤어 혹시? 엘디엠이라는 혹시 피부과에서 시술 아시나요?
LDM?
음, LDM. 어, 뭐 리쥬란 하고 나서 또 보통 LDM 많이 하고 뭐 보습 이런 데 좋다고 해서 어, 많이들 시술을 하는데 이게 일 회 받을 때 최저 비용이 막 사만 원, 아, 사만 원도 아니야.
음.
한 뭐 육만 원부터 막 시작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근데 그런 출력과 좀 굉장히 흡사한 어, 그런 기기라고 해서
음.
이걸, 이게 좀 가격이 있어서 고민을 정말 한 일 년 정도 하다가
음.
어, 한번 사보자 해서 샀는데 진짜 너무 만족스러운 제품 중에 하나여서 이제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하고.
피부 민감하거나 얇은 사람한테도 추천하는 건가?
아, 네, 음, 맞아. 어, 왜냐면 음,
왜냐면 리프팅 잘못하면은 어,
음, 막 더 빨개지고 더 얇아지고 이럴 수 있는데 어, 피부과 의사분도 저 같은 피부한테는 이제 엘디엠이나 뭐 이런 게 더 맞다고 해, 아, 괜찮다고 했고, 오히려 이게 전 홍조도 있거든요.
예민해질 수 있으니까.
근데 그런 홍조를 좀 잡아준다고 하는데 홍조가 내가 옛날보다 약간 줄기는 했나?
음, 음.
어, 어. 그래도 아직도 좀 홍조는 있긴 한데 어, 어.
그 나는 궁금한 게 물, 물방울이면은 이 피부에 뭐가 좋은 거야?
음, 음. 리, 수분을 채워주, 어, 두 개 다.
수분을 채워주는 거야? 탄력을 주는 거야?
수분을 채워주고 탄력을 채워주고 리프팅 기능까지도 어, 된다고 하는데 홍조까지도, 어, 그러니까 뭐 이런 속건조함 잡아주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피부가 어, 균형을 이루면서 뭐 이렇게 홍조도 좀 나아지는 거겠죠.
하고? 그리고 너는 홍, 너는 홍조도, 홍조도 된다? 응, 응,
어, 어, 요, 요 제품이고, 요 제품은 설명서가 여기 잠깐 있는데, 아, 이름은 울파인에서 나온 울트라 퍼펙트 미니 사이즈고 가정용 사이즈고 뭐 미용기기라고 되어 있고요.
응, 응,
어, 저는 이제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하는데 매일 하셔도 뭐 되지 않을까 싶고, 이거는 그리고 초음파로 되어 있다고 해요. 근데 초음파라고 해서 얼굴 살이나 뭐 이런 게 빠지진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응,
어, 그래서 뭐 얼굴 살 빠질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어, 그래도 괜찮다고는 또 말씀을 하세요.
응.
어. 피부재생, 리프팅 이런 기능들을 하고 또 안티에이징, 뭐 여드름.
그럼 넌 이거 할? 너는 그러면 일주일에 몇 번 정도 하는데?
나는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하고, 어, 어.
많이 하네.
그리고 이게 지금 뭐 강, 강, 중, 약 이렇게 삼 단계로 이제 좀 되어 있고, 보통은 타임을 뭐 이십 분 이상 하면 좋다고는 하는데 저는 이제 어, 이렇게 오랫동안 좀 하기 힘들어 해가지고 한 십 분 정도 대신에 뭐 두세 번 이렇게 하는 편이고,
음. 단점은 없어? 다 좋은 것만 있어? 주의하거나 뭐.
음, 단점 같은 경우는
아, 불편하다던가.
불편한 거? 아, 불편한 거는 이거를 혹시나 뭐 여행을 가서 쓰고 싶은데 이게 너무 크다 보니까 가지고 다니는 그런 편의성, 휴대성이 굉장히 떨어진다는 게 조금 단점이고, 음, 또 다른 단점?
음. 휴대성
그거는 진짜 잘 모르겠어.
사용할 때도 뭐.
사용할 때. 어.
음. 그럼 난 궁금한 게 이걸 해.
음, 음.
알로에 겔로 해서 했어.
아, 알로에 겔뿐만이 아니라 그 뭐지? 어, 그냥 저는 너무 그런 게 좋은 제품들은 사실 빨리 다니까 조금 소액이고 이래서 그냥 음, 아, 그 뭐라 그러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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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히알루론산 세럼을 가지고 많이 좀 하는 편이고, 어, 그거는 이제 본인 그거에 맞춰서 뭐 이런 화장품 제품을 같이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
음.
무슨 말 하려고 했지 내가?
음.
어, 어, 어.
아니, 난 단점이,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에는 그때 면세점에서 비슷한, 그러니까 휴대성으로 난 한 이십만 원, 이십만 원대 거 샀는데, 아, 물론 이, 이름도 다르지.
음, 음. 동국제약?
어, 동국제약 거.
어, 어.
근데 그게 되게 귀찮잖아. 이게 뭐 예를 들어서 뭐 묻혔으면 닦아야 된다던가, 세척을 해야 된다던가, 뭐 그런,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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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은 질문이다. 어, 근데 요거는, 어, 바로바로 그냥 화장품이 흡수가 되기 때문에 뭐 따로 세척할 건 없고, 대신에 이제 요 부분, 요 부분은 한번 이제 위생상 닦아주고, 뭐 요런데, 요런데 그냥 위생상 가끔 닦아주고 하는 정도로 하면은, 어, 큰, 음, 뭐 불편함 없이 잘 쓸 수 있을 것 같고, 이 제품 가격이 근데 저는 한 백사십만 원대 주고 산 것 같은데 요즘에는 어, 싸진 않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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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싸다.
맞아. 백삼십만 원대 정도면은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그 이상의 값어치를 좀 한다고 생각을 해서 이거, 음, 이거 진짜 추천을 하고, 이거를, 음, 다음번에 한번 켜서 직접 작동을 좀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음, 하긴 뭐 일주일에 두세 번 하면은, 음, 음,
음.
음,
아무도 안 보는데 보여드릴게요가 쑥스럽네.
음,
요거는 지금 요거 기기 사용할 때 쓰는, 그냥 내가 양이 너무 많고 가격이 괜찮아서 그냥 자주 쓰려고 산 믹순의, 어, 빙하수 히알루론산 세럼. 이걸 가지고 이제 기기를 사용할 거야. 자, 우선은 자, 전원을 연결을 했고, 요거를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들어와.
음, 음,
강, 어, 일, 이, 삼 단계가 이렇게 있거든? 근데 나는 보통 그러니까 일 단계가 가장 약한 거고 삼 단계가 가장 센 거라고 하더라고.
음, 음,
근데 나는 그냥 이 단계를 보통 누르고 사용을 해. 그리고 이게 보통은 우리 피부과 갈 때 거의 막 이십사 분 이렇게 해주지 않나?
음, 음, 음,
한 번 할 때? 근데 나는 조금 오래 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서 그냥 팔 분을 가지고 이제 왼쪽 오른쪽 다 이제 전체를 다 한번 하지.
음.
자, 그러면은 너는, 너도 한 이 단계로 해줄까?
음, 음.
한번 해봐. 네. 자, 이거를 얼굴에다가
우선 손등에 먼저 시범 테스트 해보고.
아, 아, 해볼래 너?
그냥 이렇게 발라?
응, 응, 응. 우선, 아, 우선은 이거를 그냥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해봐. 피, 이게 얼굴이라고 생각하고, 어, 어, 얼굴을 생각하고 이렇게 하고서 이거를 시, 스타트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계속 초가 줄어들면서 이제 진동을 하는 거거든.
아까
근데 느낌은 사실 안 나잖아.
음.
어. 근데 이거를 귀, 귓가에 이렇게 들어봐라. 그러면은 진동 소리가 느껴지거든.
아, 이 안에 약간 미세.
어, 한번 귓가에 한번 대봐. 그치? 들리지?
음, 음, 약간.
어, 그러니까 움직이게 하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실제로 물방울을 봐봐라. 이거를 한번 요 그냥 대봐. 많은 상태로. 그러면 이게 물방울이, 아, 아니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아니면은 이거를 이거 봐봐. 미세하게 지금 막 이렇게 물방울이 지금 움직이는 거 보여?
걔 미끄러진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봐봐, 봐봐. 보인다니까 봐봐. 보이지 않아? 이렇게 봐. 보여, 안 보여?
뭐야?
보이지? 지금 막 미세하게 움직이고 있는 거거든. 어, 이거 잘 안 잡히네. 미세하게 움직이고 있는 거거든.
그럼 삼 단계로 올려볼까? 더?
삼 단계로 해볼래 한번?
아니, 우선은 손등이니까.
해보고. 잠깐만. 그러면 이거를 다시 삼 단계로 해볼게. 스타트를 눌렀어. 한번만 물방울, 어, 한번 해봐. 한번 더 세게 하든지.
어, 좀 느껴지는 것 같아.
아, 더 느껴져? 진동 이런 게, 파동 이런 게?
기분 탓인가?
어.
어!
어, 조금 더 세게 움직이지.
어, 세게 방울방울 하는 것 같아.
어, 어, 어. 음, 음. 이거를 그러면 네가 이제 할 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게 일, 이, 삼 단계가 강도 세기잖아.
음, 이렇게 문질문질하는 거.
그래서 어, 어, 그렇게 하는 거지.
어.
근데 가, 잠깐만. 너가 원하는 건 뭐야? 출력 세기를 뭐 리프팅, tightening, 주름을 원하면 삼 단계로 하면 되고, 아, 그래?
지금 건조해, 나. 얼굴. 여기 너무 건조해, 방이.
그러면은 여기 너무 건조해? 그러면은 피부 재생 수분 증진으로 하면 좋겠네.
응.
그러면 출력 세기 이로 하면 될 것 같거든? 그럼 다시 스탑한 다음에 이로 하고 한쪽에 칠 분씩 십사 분을 사용하면 제일 좋대.
응. 응. 해볼게.
어, 한번, 아, 아니, 아니, 어, 근데 너 해도 칠 분씩 십사 분, 잠깐만.
이거 꽂아놔? 응. 얼굴에 하라고? 그럼 이거를 그럼 먼저 얼굴에 바르고 발라?
어, 어, 얼굴에 발, 얼굴에, 어, 얼굴에 발라야 돼. 어. 충분히. 계속 발라줘야 돼. 건, 이렇게 약간 없어지면 또 바르고, 어, 거기다가.
이렇게 얼굴을 스킨 바르듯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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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근데 이 정도로 안 돼. 몇 번을 더 발라. 왜냐면 이게 금방 이렇게 흡수가 돼가지고, 그 막 밀, 약간 뭐라 그러지?
이렇게 왜? 한번
부드럽게 밀려야 되는데,
그럼 여, 이거는 별로 보통 오일 타입을 바르면 되는 거야? 아니면 얼굴에 어떤 타입에 뭘 바르는 게 좋은 거야?
이게 알로에 겔 아니면은 뭐 콜라겐 겔 같은 그런 걸 바르면, 겔?
이거는 새로? 아, 앰플?
그러니까 앰플 아니고 젤 같은 느낌의 겔.
아, 앰플은 말고.
앰플도 이것도 거의 뭐 세럼 앰플 같은 거지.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런 거를 좀 많이 해서 피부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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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걸쭉한 걸쭉한 재질의 뭐 그냥 그런 거면 상관없는 건가?
한번 해줄게. 자, 스타트 했어. 한번 해봐.
해볼게.
어.
얼굴은 하지 마봐. 오, 뜨뜻 뜨뜻해.
뜨뜻하다. 아, 따뜻해지지. 맞아.
어.
따뜻해져.
아, 눈가는 약간 눈가도 해도 되나?
눈가도 해도 돼, 이거. 눈가도 이렇게 이제 이거 시술할, 아니, 시술이래. 이거 사용할 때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어, 피부과에서.
여기서부터 봐봐. 어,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리프팅 하듯이 이렇게.
근데 여기 젤이 다 얼굴에 먹었으면 못 하는 거야?
아니지. 이걸로 계속 해줘야 돼.
아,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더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지.
어, 되게 뜨뜻하다.
어, 그치. 맞아. 따뜻해져. 삼 단계로 하면 더 따뜻해져.
이거 엄마들도 그냥 편하게 쓸 수 있겠다.
아, 그치. 근데 이게, 그렇지.
사용법이 간단해가지고.
근데 이게 약간 귀찮긴 하잖아. 응, 응, 응.
근데 단점은 너무 내가 지금 얼굴이 건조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너무 금방, 너무 금방 먹어버리는데?
맞아, 맞아. 이거 되게 많이 써.
그래서
그래서 내가 비싼 걸 못 쓰는 게, 어, 어.
너무 많이 먹는데?
그래서 비싼 걸 못 쓰고 그냥, 어,
어, 근데 뭔가 그거보다 나는 그 저번에 면세점에서 마데카 뭐, 어, 나온 거 했잖아.
동국제약에서 나온 거?
근데 그거보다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어, 어. 아, 그래? 어.
음,
어떤 게? 어떤 게 나은 것 같아?
우선은 이 피부에 닿는 느낌이 더 뭔가 피부과에서 받았을 때 하는 거랑 비슷한 느낌.
응. 음, 음. 비슷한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유사한 느낌을 재현한 것 같아.
어, 그, 그런 유사한 느낌이 있어? 어, <gasps> 표현이 좋은데?
내가 좀 국어 전공했거든요.
<laughs> 어, 그러니까 표현이 좋은데?
<laughs>
<laughs> 표현이 좋은데? <laughs> 어, 표현력이?
어, 피부 속건조할 심한 사람한테는 좋겠다.
어, 맞아. 그런 거에 좋다고 했어.
어, 그리고 엄- 너무 사용 방법이 다 간단해서 좋고.
효과가 좋다고. 음, 근데 더 효과를 보려면 약간 여기 방향대로 해주면은 리프팅 효과 있게, 요런 안에서 밖으로.
그러니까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라는 거잖아.
이런 식으로, 어, 어, 안에서 밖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주면 더 효과가 리프팅도 되면서 좋을 것 같아. 이게 주름, 뭐 얼굴 tightening, 뭐 피부 재생, 그리고 리프팅, 그리고 아- 안티에이징, 여드름, 뭐 초음파를 이용한 약물 침투, 멍 타박상 이런 거에 다 좋대.
아, 근데 벌써 다 먹었어.
어, 그래 그럼 또 하는 거야.
그럼 나는 궁금한 게 여기서 네가 제일 효과가 좋았던 게 이런 세럼 종류가 제일 좋았던 거야?
계속. 어.
왜 오일 타입은 사용 안 해봤어?
아, 오일은 오일은 하라는 얘기가 없고 약간 요런 식의 겔이나 약간 세럼 느낌 얘기를 많이 해서 오일 쓸 생각은 없었지.
안 해봤어? 아, 음, 여름에, 여름에는 그 자외선이 강하니까 피부 되게 속건조 심해진단 말이야.
응. 어, 어.
그때 좋을 것 같고, 겨울에는 또 그 일교차가 심하니까, 어.
음, 건조하니까. 음, 음.
근데 엄마는 이제 탄력 위주로 하고, 우리는 지금 재생이랑, 어, 수분 위주로 하면 되겠다.
그래. 그 피부 수분 어, 위주로 하면 좋지. 우리도 이제 탄력해야지. <laughs>
모르겠어. <laughs> 아니라고 믿고 싶어.
어?
음. 근데 그럼 십사 분이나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칠 분, 한쪽에 칠 분, 칠 분에서 십사 분을 권장을 하는데 나는 근데 약간 귀찮아하고 그래서 그냥 사 분, 사 분, 팔 분.
엄마도 써보셨어, 이거? 너네 어머니?
우리 엄마 한 번. 근데 어, 우리 엄마 원래 이런 거에 관심이 없지.
뭐래?
어, 그냥 별 말, 말을 안 하지. 귀찮다고.
음.
근데 부지런하신 분은, 그리고 LDM 뭐 자, 자주 받으셨던 분은 이거 사용하면 사서 어, 어, 괜찮을 것 같아.
음, 괜찮은 것 같아. 난 이 단계로 했는데, 막, 어, 괜, 이 정도면 괜찮아.
어, 어, 또, 또 이렇게 발라주는 거. 있어?
어.
안, 안 하고 싶어? 어, 괜찮아?
아니, 아니, 이 정도면, 아, 그 되게 괜찮은 것 같아. 그럼 이거 보관은 어떻게 해?
어.
다 했어, 이미.
다 했어. 그러면은 그냥 요거를 이제 닦아서 그냥 여기다가 넣고서 보관하면 끝.
닦아서? 음.
응, 응, 응.
어, 보관도 쉽네. 우선 이걸 딱, 닦은 다음에, 이렇게.
어, 어, 여기다 그냥 넣으면은 되는 거지. 응, 응.
어, 괜찮다.
괜찮아?
어.
음, 오케이.